다음 내용을 잘 정리해 주세요. 외국어에서 단어 학습의 효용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당연히 단어를 많이 알아야 우리가 외국어를 잘 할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긴 한데, 아, 우리가 단어를 잘 알게 되는 과정에서 음, 어떤 단어를 잘 알아야 될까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많이 알면 알수록 좋긴 한데, 다다익선이긴 한데, 만약에 사용하지 않는 단어를 만 단어를 아는 사람과 자주 사용하는 단어를 천 단어를 아는 사람이 서로 의사소통을 할 때, 천 단어를 아는 사람이 더 의사소통을 잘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우리가 단어를 공부할 때 상용어, 그러니까 자주 쓰는 단어를 우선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그 단어 구, 구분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상용어하고 겹치기는 하는데, 그건 바로 정의어입니다. 어제도 언어 교환을 해가면서, 아, 내가 베트남어를 따라 읽고, 그 다음에, 내가 베트남어를 다시 읽고 상대방이 영어를 말하고 했었는데, 이 두 가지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아, 나는 베트남어를 공부하고 베트남 사람은 영어를 공부하고 이 차이인데 읽은 내용은 베트남어. 아, 내 입장에서는 내가 따라 읽었다 하더라도 거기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의미 전달이 완전히 왜곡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단어 자체가 나쁘다라고 표현이 돼 있는 것을 내가 인지를 좋다라고 인지를 해버리면 내용 전체가 다 틀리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사실 단어의 효용성은 외국어 기준으로 보면 어려운 거예요. 그 단어를 뭘 몰랐을 때. 그래서 정확한, 중요한 표현은 정확한 단어의 뜻을 알고 그 내용 파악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당연하고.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언어 교환 친구인 베트남 사람은 당연히 베트남어로 쓰여져 있으니까 내용을 전체를 다 알아요. 근데 그거를 영어로 표현을 하려다 보니까 내 영어 단어를 몰라. 이랬을 때에 나 필요한 게 정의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정의어라는 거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전에서 한 2,000에서 3,000 단어를 사용을 하는데 어려운 단어를 설명하기 위한 단어들이죠. 그 단어들을 활용을 해서 만약에 뜻은 내가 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국어를 기준으로 해서 어, 계획 아니면은 계획, 어떤 제안서 뭐 이런 단어예요. 그럼 이런 단어를 내가 지금 영어로 얘기하려고 했더니 잘 몰라. 아니면 베트남어로 얘기하려고 했더니 잘 몰라. 그러면은 계획이라는 것을 어, 굳이 그 모르는 단어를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잠깐 생각해서 모른다고 판단이 되면 그 계획을 설명하면 됩니다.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 어, 내가 하려고 하는 일 또는 어, 내가 만드는 것, 음, 일을 위해서 만드는 어, 일정, 일을 위해서 만드는 과정, 이런 식으로 만약에 그 표현을 한다 그러면은 계획을 설명할 수 있다. 의미 전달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서 그걸 그렇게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정의어로 표현을 한다. 그래서 상용어와 정의어를 먼저 공부하는 게 효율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제어를 공부를 하면 이제 언어가 확장이 되고 지식도 확장이 되는 거죠. 근데 보편적으로 이제 언어는 공부하다 보면 상용어나 정의어를 알게 되겠죠. 근데 내가 그 검증을 해본 바로는 2천 단어, 상용어 1,000단어, 정의어 1,000단어를 확인을 하고 한 2년 가까이 베트남어를 단어를 공부를 자막을 읽으면서 하고 그 단어를 베트남어로 확인했을 때 한 60% 정도 알고 있었어요. 아직도 문- 정의어 상용어 문장을 지금 만드는 과정에 있고 이게 끝나면 다시 한번 확인해서 한 95% 정도까지는 2000 단어를 알아야 된다. 그래야 상용어로서 내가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고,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그 모르는 단어를 설명할 수 있고, 요 과정을 같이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언어 능력도 향상이 될 테고, 문장을 잘 만드니까 유창성에도 도움이 되고, 내가 표현을 많이 하니까 표현이 많이 한 만큼 이해력도 더 높아지니까 듣기에도 더 좋아질 테고, 그러니까 서로 유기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 모든 언어적인 체계는. 그게 뭐 기본적으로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다 연관이 돼 있듯이 단어, 어떤 표현, 그중에서 단어 사용의 핵심은 아, 정의어와 상용어를 기준으로 해서 그걸 중심으로 두고 거기에서 이제 분화해서 해야 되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외국어를 공부할 때는 이 정의어와 상용어에 집중하지 않고 주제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모든 언어 교과 과정이 대부분 주제어로만 많이 돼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아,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ZAD 프로그램에서는 정의어와 상용어를 중심으로 해놓고 이게 다 어느 정도 훈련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제어로 넘어간다라는 것이죠. Translate into English and Vietnamese above.
외국어 학습에서 단어 학습의 효용성, 단어 학습의 기본 원리. 외국어 실력의 기초는 단어를 얼마나 알고 있느냐에 달려 있다. 하지만 단순히 단어의 양보다 어떤 단어를 아느냐가 더 중요하다. 사용하지 않는 단어, 어, 사용하지 않은 단어 1만 개를 아는 사람보다 자주 쓰는 단어 1,000개를 아는 사람이 실제 의사소통에서는 더 유리하다. 우선적으로 학습해야 할 단어, 상용어, 빈출 단어, 일상 대화와 글쓰기에서 가장 자주 쓰이는 단어, 외국어 학습의 첫 단계에서 반드시 우선적으로 익혀야 한다. 정의어, 설명하는 단어, 어려운 단어를 풀어서 설명할 때 사용하는 기본 단어, 사전에 흔히 쓰이는 2,000에서 3,000개 단어에 해당한다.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직접 번역하지 못해도 정의어를 활용하면 설명 가능하다. 예, 계획이라는 단어를 모른다면 이를 위해 만드는 일정, 과정으로 설명이 가능하다. 상용어, 정의어 학습의 효과, 표현력 향상, 모르는 단어를 정의어로 설명할 수 있다. 유창성 향상, 자주 쓰는 단어를 활용해 문장을 쉽게 구성 가능하다. 이해력 강화, 표현을 많이 해볼수록 듣기도 잘 이해하게 된다. 통합적 성장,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네 영역이 유기적으로 연결된다. 실제 학습 경험에서의 검증. 베트남어 학습 경험을 통해 상용어 100, 단어, 정의어 1000 단어의 중요성을 확인했다. 자막 학습을 통해 약 2,000 단어를 꾸준히 익혔을 때 약 한 60% 정도 이해가 가능. 목표는 95% 이상의 이해를 위해서는 2,000 단어를 확실히 익혀야 한다. 주제어 학습의 위치. 보통 교과 과정은 주제어 위주로 구성된다. 하지만 이는 효율적이지 않다. 올바른 순서는 상용어, 정의어, 주제어로 가야 된다. 상용어, 정의어를 기반으로 해야 언어 확장과 지식 확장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진다. 핵심 정리. 외국어 단어 학습에서 중요한 것은 상용어와 정의어를 먼저 집중적으로 익히는 것이다. 이 두 영역이 탄탄해야 모르는 단어도 설명할 수 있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함께 발전한다. 이후에 주제어 학습으로 확장하면 효율성과 유창성이 크게 높아진다.